세계가 주목하는 산림 트렌드 2021, 그 세 번째 이야기는 채식주의와 산림입니다. 늘어나는 고기의 소비량이 산림을 파괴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여기 울창한 숲이 있습니다. 소를 키우기 위한 땅을 만들려면 나무를 다 벌목해야 소가 살 수 있는 땅이 생깁니다. 아마존의 경우 1997년부터 10년 동안 소고기의 소비량 10배 증가로 아마존의 산림 70%가 파괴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육식이 해롭고 채식이 이로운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채식은 고기를 못 먹는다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사람들을 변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고기를 먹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요즘 채식의 트렌드는 과도한 고기 섭취를 줄이고 채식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신조어로 많이 쓰이는 flexitarian이 바로 이러한 유연한 채식주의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 그래프는 채식시장의 예상 시장가치 상승률입니다. 이러한 비전으로 웰빙과 친환경적인 채식은 육식업계에서 점점 각광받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이미 flexitarian의 선두주자들이 있습니다. 육식이 아닌 균형 잡힌 건강식으로 급속 성장한 샐러디, 고기를 사용하지 않는 메뉴가 있는 카우 떡볶이, 고기가 들어가지 않은 먹거리 비건 스페이스, 때때로 비건은 flexitarian의 음식 레시피 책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채식주의를 위한 노력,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지구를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지속 가능하고 회복 탄력적인 식량 시스템에 관하여 산림의 미래에 관하여 이야기하는 세계산림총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산림의 가치를 세상에 알리다. 이상 ForestTIME이었습니다.